어차피
이 형만의 호흡이 있나봐.
너만 승급이야 지금. 진짜 역겹다.
진짜 개역겨운 새끼.
역대급으로 역겹다. 야, 나 저거 신고함. 너도 신고 거듬.
쓰레기 같은 새끼.
어, 니도 신고 거드셈.
오케이.
오케이.
괜히 엎어쌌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장면 다시 재현돼.
오케이.
부숴줘요! 아, 아니 왜 안...
소환사분들 게임
아니 형.
일 데스 에반데?
아니 아니 미니언 누나 뭐야?
이제 오픈해도 됨.
됐어. 잡혔어요.
성태야.
왜 왜?
좆됐다. 상대 애니비아 팔십칠 점 오 퍼센트 좆됐다.
뭐?
씨발.
에?
상대 레오나 백 퍼센트 여섯 판. 상대 우르곳 육십, 상대 top 육십칠 점 구 퍼센트 좆됐다 성태야.
여섯 판 백 퍼센트?
top이랑 bottom이지 뭐야. swap을 했어요. 이게 무슨 모르겠어.
씨발. 왜 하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성태야, 상대 정글이 씨발 자르반인데 top이 칠십구 퍼센트인 사람이 갑자기 정글을 시작했어. 정글 영 퍼센트 한 사람인데 그게 첫판이야.
뭐야! 아 정글 안 하잖아 너! 아니 왜 갑자기 정글 하는데?
성태야! 성태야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한 판도 안 했잖아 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성태야, 누누가 오늘의 첫 게임, 누누도 첫 판이야. top만 사십팔 퍼센트 하는 애인데 갑자기 미포 첫 판.
우리 정글 씨발 본, 보점만 하던 앤데? 뭐야 이거? 좆됐다.
너가 잘해야 돼. 애니비아 승률 너무 좋다.
팔십 퍼센트? 오케이. 열, 열 판이라고요? 여섯 판?
여덟 게임 칠 승 일, 칠 승 일 패 팔십칠 점 오 퍼센트.
여덟 게임 백 퍼센트? 팔십일 퍼센트? 칠 승 일 패? 오케이.
이거 우르곳은 공격 때 진짜 존나 조심해야 돼.
어 뭐야? 어 뭐야! 씨발 좆됐다.
전멸딜 인정?
아니 아니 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궁 막아줘야 돼. 어?
처치했습니다.
아, 좀 플래시 빨리 쓸걸.
아니 애니비아가 이렇게
아.
까비 까비.
야, 성태야 미드 간다. 홍이랑.
아니 근데 이거 나 호응 안 될 것 같은데? 딜이 모자라. 아 진짜. 아! 아니 이거 그냥 오면 안 돼 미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야, 니미는 에바잖아, 성태야.
아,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씨발.
아, 니미는 좀 우리 스트리머예요, 성태야. 아무리 화나도 그건 아니에요.
죄송. 자제할게요.
아니, 어, 너는 사데스하고 니미 박는 건 좀 아니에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미안해요.
비사지가 근데 너무 좋아서. 나이스!
잘한다 스웨인. 나 패 죽이고 죽일만 했네.
나이스!
아, 이제 킬초 됐으니까 이제 안 죽을게요.
어? 야, 미포다 미마 카드!
애니비아 애니비아 애니비아
나 내려가고 있어. 나 내려왔어. 근데 우르곳도 왔거든? 나이스!
애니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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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애니비아 다운 애니비아 애니비아 알 알 알 알 알 알 알 알 알.
애니비아, 애니비아. 어그로, 어, 안 돼!
야 핑퐁피야. 쟤네 핑퐁 당해 핑퐁 당해.
아, 씨발! 나이스 미포!
미포 나이스!
아, 대참사다.
아 근데 이 대 삼 교환했어.
내가 빨려 들어가. 아, 우르곳 궁 대박 났네.
너무 아니 공포 다 걸렸어요.
못 박어?
얘 노플이잖아. 잡아 얘. 아니 잡아. 야 그냥 밀면 되지 이거. 뭐야 노플? 못 잡냐?
아, 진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뭐
너무 지금 다 제각각인데, 이거? 야, 너무 지금 애니비아한테 끌렸는데, 아까가?
아니 애니비아를 뭐 <laughs> 스웨인 모두 까기 인형이네. <laughs> 씨발.
아니, 지가 혼자서 저기서 뒤져놓고 왜 이거를 여기서.
아니 지가 앞에서 죽어놓고 아니 일단 죽으면은 대상 찾네 저 새끼 저거. 어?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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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카이사 Q 던져봐요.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내가
성태야, 써는 치지 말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주눅 들지 마. 애 이상한 애야.
뭐야 이거 이거 돼?
아, 말하지 마. 조용해. 조용해.
오케이.
그런 거 언급하면 안 돼. 나 이 악물고 지금 미니맵 안 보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봐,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우리가 먹고 있는데?
아니, 연기, 연기해야지, 연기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연기해야지. 바보같이. 연기해야지.
오케이 바보 연기 중.
진짜 지금 못 참아.
궁 잘 썼죠, 형?
어, 나이스.
나 뒤로 갈게, 뒤로 갈게. 다 잡자, 다 잡자, 다 잡자, 다 잡자. 애니비아 개피, 애니비아 개피.
나이스, 대승이야, 이거. 나이스, 대승이야.
형, 여기 내가 애니비아 잡아놨어.
어그로 존나 잘 뺐어.
내가 애니비아 잡아놨어.
어, 이거 잡았어.
미친 새끼 내가.
나이스. 이거 대박 났어. 대박 났어, 성태야. 이거 연기 잘했다.
하, 역전했다. 뭐.
아, 확실히 클래스는 진짜 명불허전.
아니, 그럼요.
어, 수, 진짜 난전에서 강하네. 그, 궁 지렸고, 술통 지렸고.
궁 진짜 개지렸지, 여기서.
야, 김군! 넌 웃고 안 하고 왜 거기 있는 거야, 김군?
아, 형, 형이 김군이죠. 아, 내가 밑으로 갔구나.
에이, 김성태군. 아, 씨, 뭐 하는 거야?
아, 형. 나 야빈비 해줘, 형.
아, 도, 아, 나, 나, 나 도민비.
형이 김... <laughs>
너, 너 진짜 김군이잖아, 너는. 김성태군이잖아.
오케이. 한인비. 저 새끼 아무것도 없어.
빨리! 누르고 kiting! Nice, 이거 이겼어.
왜? 왜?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승급이다, 이 새끼들아.
<laughs> 아, 왜, 이 씨발로.
아, 뭐? 아, 스웨인 뭐? 이겼으면 됐지. 나이스! 와! 그래도 형, 두 판은 제가 그래도 잘했죠? 마지막은 버스 탔어. 어.
진짜 이게 무슨.
양잡.
와, 이런 캐리가. 아니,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보이지 않는 손들이 진짜.
간다고 했지? 이게 네즈코다. 이게 귀살대야. 우리 오니짱도 빨리 가야 되는데, 플래티넘.
하, 진짜 얘는.